얼마 전 함경북도에서 분견대로 활동하고 있는 우리 기자 동무는 청진시당위원회의 한 일꾼으로부터 하나의 두툼한 편지를 받게 됐습니다. 온성군의 우남분장 청년분조원인 문성옥 동무가 청진시 제1인민병원 초급당 비서동지 앞으로 보내온 것이었습니다.
저는 온성군 우남분장 청년분조장의 아내 문성옥입니다. 저도 청년분조의 한 성원입니다. 조직된 지도 이제는 10년이 되어오는 우리 청년분조는 중등학원 졸업생들로 모아진 분조입니다. 몇 달 전 이동 작업을 나갔다가 돌아오던 중 분조의 진영이가 뜻밖의 사고로 다리를 전혀 움직일 수 없는 몸이 됐습니다. 구급 치료를 받았으나 진영이의 다리 상태는 도저히 호전될 줄 몰랐습니다. 진영이는 한 걸음도 걸을 수 없었고 하루 종일 집안에 앉아 바깥 구경마저 할 수 없었습니다. 저희들은 정말 앞이 캄캄했습니다. 권진명, 그의 나이는 28살. 우리 당에서 그처럼 애지중지 품들여 키워온 원아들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다시는 대지를 밟을 수 없다는 그 치명적인 진단 앞에서 가슴속에 소중히 품었던 희망과 포부마저 스스로 단념해야 했던 권진명 동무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다는 알 수 없었습니다. 자기가 눈물 속에 맥을 놓고 있을 때 자기의 앞날을 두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자기 일처럼 아파하며 속을 썩이고 있었 줄을.
그때 우리를 크게 감동시킨 것은 환자를 업고 온 여성이었습니다. 환자가 어머니 어머니 하고 부르기에 우리는 환자의 친어머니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환자의 친어머니가 아니라 환자와 함께 일하는 분조의 분조장 동지 아내 문성욱 여성이었습니다.
이들 부부는 근 10여 년 세월 33명의 원아들의 친부모가 되어 아버지 어머니가 되어 이들을 아껴주고 보살펴주고 내세워도 주고 시집 장가도 보내주고 노력혁신자로까지 키워왔다고 합니다. 특히 이번에 감동적인 건 이 권진명 환자를 위해서 문성옥 여성이 10살밖에 안 되는 자기 딸애를 옆집 할머니에게 맡기고 이 먼 곳을 떠나온 소행이라든가, 진명이 다리를 완쾌시켜서 몇 달이라도 좋으니 완쾌를 꼭 시켜가지고 함께 돌아오라고 자기 아내를 떠밀어주고 힘을 주고 고무를 해준 이 분조장 동지에 대한 이야기, 이 정말 이러한 이야기들은 우리 의료 일꾼들을 크게 감동시켰습니다.
부모 없이 자란 한 청년을 위해서 친부모가 되고 친혈육의 정을 부어준 문성옥 여성을 비롯한 이름 모를 수많은 사람들. 그에게는 이렇게 아버지도 있었고 어머니도 있었으며 다정한 형제들도 있었습니다. 모두가 그의 건강을 두고 아파해주고 위해주었습니다. 이런 수많은 사람들의 눈물겨운 혼신 속에 청진시 제1인민병원에서는 권진명 동무의 다리를 살려내기 위한 의료 일꾼들의 협의회가 진지하게 진행됐습니다.
오늘 협의에서는 권진명 환자에 대한 협의를 하자고 합니다.
이것은 의료협의회이기 전에 한 청년의 미래를 지키기 위한 치열한 전투이기도 했습니다.
실제 보게 되면 이 환자는 그 이때까지 정복, 그러니까 탈구를 제대로 정복하지 못해서, 그래서 모든 동무들이 이 환자
환자가 제일 처음으로 우리 병원에 들어왔을 때 이 동무의 상태는 대단히 한심한 상태였습니다. 이 환자가 탈구돼서 6개월 이상 경과했고 렌트겐 필름상에서 관절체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또 오랫동안 경과하다 나니까 관절이 다 강직되어 있어서 전혀 운동을 할 수 없는 그야말로 그냥 앉은뱅이 상태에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의 상태가 너무나도 한심하고 우리도 지난 여러 해 동안 많은 관절 수술을 해왔지만 이런 형태의 환자를 맞다들기는 처음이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 문제를 이거 어떻게 이거 해결할 것인가 이런 어려운 문제이기도 하였습니다.
진명이를 위한 치료진이 모아졌습니다.
진명이의 담당 의사와 간호원으로는 과에서 기능이 높고 책임성이 높은 김태용 선생님과 허금양 간호원, 집도자로는 외상정형외과 임상 경험이 많은 문동일 박사 선생님, 관찰 의사로는 방충국 선생님, 그리고 김광훈 선생님과 오수일 선생님이 보조의사로 망라됐습니다. 한 청년의 앞날을 무조건 책임지고 지켜야 한다는 의료일꾼의 양심과 자각, 그리고 진명이의 친혈육이 되어준 많은 사람들의 기대 어린 눈빛은 이들로 하여금 대담하게 치료 전투에 뛰어들게 했습니다.
그때 정말이지 진명일이 치료를 위해서 수많은 의학과학기술 서적들과 동화상 자료들도 분석하고 또 여러 차례에 걸쳐 모의 수술도 진행하고 순환기 내과와 호흡기 내과를 비롯한 인접 부서들과도 협동해서 기능 훈련 방법까지도 찾아냈습니다. 정말이지 진명이를 원상태로 회복시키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일이라면 물론 자기 가의 일이 아니지만 가에 찾아와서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을 알려주고 배워도 주고 하면서 정말 병원 안의 모든 보건 일꾼들이 자기 진정을 다 바쳤습니다.
1%의 가능성에 나머지 99%의 정열과 지혜만 있다면 무조건 회복시킬 수 있다는, 그래서 한 청년의 미래를 무조건 지켜야 한다는 것이 이 수술 당시 담당 의료 일꾼들의 한결같은 의지였습니다.
하지만 그때 의료 일꾼들은 다는 몰랐습니다. 권진명 동무를 업고 병원에 들어섰던 의료 일꾼들이 처음 그의 친어머니라고 오인할 뻔했던 문성옥 여성도 당장 수술을 받아야 할 중환자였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 사실을 1단계 수술이 성공적으로 끝난 날에야 알게 됐을 때 의료 일꾼들의 놀라움은 더욱 컸습니다.
치료도 오란데 그간에 빨리 같이 치료받으면 좋지 않는가? 그러면 진명이 누가 돌봐주겠는가? 내가 이제 돌봐주지 않는가? 그 다음에 완치된 다음에 제주를 걸을 때 가서 치료받고 같이 진명이 같이 집을 가겠다. 우리 분들이 그렇게 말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여성이 관심 많은 그런 환자, 친자로 생각하는 그런 환자를 우리가 빨리 회복시켜 보는 것이 문성옥 동무의 병치료도 빨리 앞당긴다고 생각했습니다.
당에서 그처럼 품을 들여 키워보낸 원아들. 우리 사회에서는 부모 잃은 사람은 있을 수 있어도 불행한 사람은 단 한 명이라도 있어서는 안 된다는 숭고한 자각이 문성옥 여성으로 하여금 자기의 아픔을 가슴속에 묻어둔 채 자신을 이처럼 바치게 했던 것입니다. 어머니의 등에 업혀 이곳으로 왔던 진명이가 다시 찾은 두 발로 대지를 밟습니다. 한 청년의 미래를 위해 친혈육이 되어 정을 부어준 무수한 사람들의 마음이 그대로 진명이가 대지를 딛고설 힘이 됐고 앞날을 걸어갈 든든한 다리가 됐습니다.
이 문성옥 여성은 편지에서 자기의 심정을 이렇게 피력했다고 합니다. 우리 진명이에 대한 두 달이라는 치료 과정을 통해서 새롭게 느끼게 되는 생각이 있습니다. 우리의 훌륭한 사회주의 보건제도가 있고 뜨거운 인간애만 있으면 세상에 고치지 못할 병이란 있을 수 없으며 우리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심어주신 인민에 대한 멸사복무 정신을 체질화한 우리 당의 믿어온 보건 일꾼들이 있기에 평범한 인간의 생명도 지켜지고 담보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저는 오늘 잃었던 두 다리를 다시 찾았습니다. 꼬집어도 보고 두 다리를 쾅쾅 굴어도 보았습니다. 이게 과연 내 다리가 맞긴 맞는가? 내가 다시 대지를 마음껏 뛰어다닌다는 게 정말 믿어지지 않습니다. 의사 선생님들, 나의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고마운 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또 잘 믿어지지 않고 정말 진짜 떠날 때는 잔등이 옆에서 떠날 때 과연 또 올수 있겠는가, 성한 마음으로 올 수 있겠는가, 이런 의심도 없지 않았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진명이가 걸어다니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 품에 있어서 어느 아들은 결코 고아가 아니고 떳떳한 사회 담당자라는 걸 느끼게 되면서 앞으로 이제처럼 당의 운동에 꼭 보답하는 훌륭한 사람이 되게끔 하겠다는 것을 굳게 결의합니다.
한 여성의 편지로부터 시작된 우리의 이야기. 우리가 화면에 담아야 할 이야기의 주인공들은 결코 권진명 동무를 치료해준 청진시 제1인민병원 의료일꾼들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들 뒤에는 환자의 어머니가 되어준 문성옥 여성과 아버지처럼 따르는 분조장 동무, 그리고 농장 일꾼들, 한형제가 되어준 분조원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의료 일꾼들의 뒤에는 정말 알게 모르게 진명이의 건강 회복을 위해서 아낌없는 사랑과 정을 바치던 병원 의료 일꾼들의 가족들도 있었습니다. 모두가 한 형제, 한 식솔로 사는 남이 없는 내 나라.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사는 땅, 고마운 우리의 사회주의 제도였습니다.